그 마지막으로 여기 막 있는데,
아, 네네. 비치할 품목들 팔 건 아니고 이거는 팔 수가 없어요.
음, 네, 네, 네.
제 보물들이라.
그렇죠.
이게 선물 받은 이거 아마 선물해주신 팬분이 보시면 아마 아실 텐데,
사라질 것 같은 세계의 말.
소수 언어 중에 이제 단어, 굉장히 짧은 말 안에 되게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는 단어들이 많더라고요. 이걸 읽다가 앨범에 대한 아이디어가 너무 많이 떠올라서.
요번 준비하는 아니, 네.
네네네. 그리고 이거는 뭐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, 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, 어디 가면 맨날 이 앨범 좋아한다고.
음,
야, 이런, 이런 감동적인 에너지와 따뜻함을 나도 전해주는 그런 음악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커먼이라는 사람이. 근데 이 앨범은 명반으로 또 유명해요. 힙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앨범인데 제가 술 먹으면 <laughs> 자주 들어서 이것도 하나 갖고 왔고, <laughs> 이거는 또 보드게임 하나 가져다 그래서.
음, 음, 음. 근데 이게 보통 보드게임이 아니더라고요. 그 아까 직접 이렇게 업데이트 하신 거, 예.
맞아요, 맞아요. 여기서 한글로 뭐 여기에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가지고, 네, 이런 건데.
그러니까 한글 번역을 직접 해서 이거를,
아니 아니요. 자료는 다 있어.
그거를 이제 손수 잘라서.
잘라서 붙인 거죠 그냥.
<laughs> 네.
돈도 없는데 이런 걸 왜 하고 있었을까 얘는.
<laughs>
네, 그래도 하고 싶은 건 했었나 봐요. 그래서 이 게임이 되게 사실 오 점 만점으로 치거든요, 보드게임의 난이도를. 근데 이게 한 사 점 사 정도 돼요.
아, 되게 높은 거네요.
그러니까 되게 어려운, 엄청 어려운 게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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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직도 저도 제대로 해본 적이 <laughs> 없어요. 이십 년쯤 된 게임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하나 가져왔으니까 한번 뭐 보시면.
네.